반갑습니다. 바로 이어서 2과 핵심 문법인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여기서 목적격 보어에 to 부정사 쓰이는 형태와 그럼 두 번째 핵심 문법이 it that 강조 구문이죠. 그래서 두 가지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 두 가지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 볼게요. 자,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일단 형식은 오형식이죠. 근데 여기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옵니다. 자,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되겠죠. 그죠? 목적어와의 관계죠. 동사에 따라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명사, to 부정사, 원형 부정사, 분사 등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to 부정사를, 그죠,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것만 오늘 확인할게요. 그럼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는 누가 있냐면 advise, 충고하다, allow, 우리 책에 나오는 거죠. 허락하다. 그럼 ask, 이때는 뭐뭐 하라고 요청하다. cause는 뭐뭐 하는 것을 야기시키다. 그 다음 enable 나왔죠. 목적어가 뭐뭐 할 수 있도록 하다. expect, 기대하다. force, 강요하다. order, 명령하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동사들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를 갈게요. I want, 나는 원합니다. 뭘 원하니까 him, 그가 to stay here, 여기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stay 하는 사람은 him이죠. 그래서 him이 stay 하기를 내가 원한다 의미입니다. 누구랑? with me, 나와 함께 during weekends, 주말 동안에 말이죠. 그래서 want 목적어 to 부정사 구문이 왔죠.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원합니다. The math teacher, 수학 선생님이 ordered, 명령했습니다. us, 우리에게 뭐 하라고? To find the answers, 대답을 찾으라고. 자, order, 명령하다. 목적어에게 to 이하 하라고, to 부정사 하라고, 그죠? 결국은 find the answer는 누가 한다? 우리가 찾는 거죠. 그렇게 해라고 선생님이 order 명령했습니다. 지시했습니다. 이 말이죠. For ourselves, 우리 스스로 답을 찾아봐라. 이 말이죠. 자, 그러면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취한 동사가 있죠. 다시 말하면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가 오는 형태입니다. 그죠? 자, 그럼 본동사가 뭐일 때 사역 동사, 즉 make, have, let 대표적이죠. 그럼 지각 동사 see, watch, hear, feel, listen to 등 이러한 사역 동사나 지각 동사가 왔을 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능동 관계일 때입니다. 그때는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취합니다. 물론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면 누가 있죠?
Help가 있죠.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취할 수가 있고 물론 누구도 올 수 있다? To 부정사도 올 수가 있습니다. Help도 동사 원형을 취할 수 있음을 좀 알아야겠죠. 자, 예문 갈게요. He makes, 그가 시킨다 의미죠. 그의 아들이 뭐 하도록? Study, 공부하도록. Make가 시키다의 사역동사. 그의 아들에게 공부해라고 시킵니다. Spanish를 everyday, 매일, 그죠? 자, I felt, felt는 느끼다의 지각동사죠. Something, 무언가가 터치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꾸며주는 거 아닙니다. 그죠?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는 것을 느꼈다의 의미죠. 그래서 something이 터치하는 걸 느꼈네. My shoulder, 나의 어깨를 말이죠. 자, 지각 동사는 근데 진행의 의미를 강조할 때 목적어 보어로 현재 분사를 씁니다. 다시 말하면 지각 동사는 아까 누가 온댔죠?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러나 진행을 강조할 때는 이 자리에 현재 분사인 ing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갈게요. I saw, 나는 보았습니다. Him, 그가 뭐 하는 것을? Standing here, 여기에 서 있는 것을. 그럼 여기서 standing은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Stand를 써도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단 ing가 왔을 때는 뭘 강조하기 위해서? 진행을 강조하죠. 그죠? 진행의 의미를 강조할 때 ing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서 있는 것을 내가 보았죠. With her, 그녀와 함께. 이렇게 오형식의, 그죠? 목적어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또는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핵심 문법은 it that 강조 구문이죠. 우리 본문 맨 마지막 부분에 강조한 게 나왔습니다. 그죠? 뭐가 나왔죠? 혹시 기억납니까? 그 성격의 특징이죠. 그죠? 이 두 사람의 뭡니까? 성격의 이러한 특징들이었던 얘기죠. 뭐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great thing을 할 수 있게 한 것은, 그죠? 그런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볼게요. it that 강조 구문은 it is 다음에 누가 오죠? 여기에 강조어가 옵니다. 이게 핵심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that 이하를 쓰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강조 구문. 언뜻 보면 뭐 꾸며주는 형태가 될 수 있는 것 같지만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that 이하한 것은 바로 물결, 이 강조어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싶은 말을 it is와 that 사이에 쓰면, 즉 이 자리에 쓰는 거죠. 강조되는 것이 사람이면 that 대신 who를 쓸 수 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t is 사물 that, it is 사람 that 또는 who를 쓸 수 있고 여기는 사람, 사물 말고도 그냥 다른 형태 강조하고 싶은 애가 다 올 수 있죠. 단 동사 빼고. 동사를 강조할 때는 it that 강조 구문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동사 빼고 다 올 수 있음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한 것은 바로 뭐뭐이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뭐뭐이다. 얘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자, 봅시다. It is the piano. 피아노를 강조하는 거죠. 피아노다. 그럼 뭐가 that이죠? 알렉스가 will play, 연주할 것은 at Anne's wedding, Anne의 웨딩에서, 즉 결혼식에서 연주할 것은 바로 뭐다? 피아노다. 원래 문장은 뭐가 되죠? It that 강조구문을 없애버리면 되겠죠. 얘를 원래 자리에 넣어보면 되죠. 그래서 play the piano가 되겠죠. 그래서 Alex will play the piano at Anne's wedding 이 문장이죠. 여기서 목적인 the piano를 먼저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끄집어낸 겁니다. 자, is the writer himself. 바로 작가 그 자신이다 이 말이죠. 누가 that 이하한 것은 바로 작가 그 자신이더라. Play the main character in the movie. 자, play가 있으면 연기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main character를 주인공이죠. 주인공을 연기했던 그 사람은 바로 작가 그 자신입니다. In the movie, 영화에서. 그러면 이때 강조구문을 없애면 it is that 없애면 문장은 the writer himself played the main character in the movie가 되겠죠. 작가 그 자신이 연기했다. 주인공을, 그죠? 그 영화에서. 그럼 강조하고 싶은 애를 어떻게 하죠? 묶어서 it is that 사이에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it that 강조 구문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과 문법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